사랑하는 요람동이들 안녕하세요. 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우리 예쁜 손 모으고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찬양 부르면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요람동이와 엄마와 아빠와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마치는 시간까지 저희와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 씩씩하게 찬양드리겠습니다. 율동 준비 요라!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것을 가장 기뻐하세요. 우리 이 시간 예배하는 이 시간 찬양 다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쁜 병아리도 하나님 은혜 날마다 날마다 감사 찬양을 드린대요. 우리 뿅뿅뿅 병아리는 찬양 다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뿅뿅뿅뿅 병아리는 알고 있나 봐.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하하하하 하나님 감사합니다. 물 한 모금 물고도 하늘을 보네. 뿅뿅뿅뿅 병아리는 알고 있나 봐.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하하하하 하나님 감사합니다. 물 한 모금 물고도 하늘을 보네.
이 시간 하나님께 헌금 드리겠습니다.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자, 우리 요람동이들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저희를 지켜주시고 오늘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고 귀한 헌금드리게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드린 헌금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밖으로는 해외 선교를 위해서, 안으로는 자녀 선교를 위해서 아름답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요람동이들 주님께서 불담이 되어 주셔서 코로나 바이러스의 위기로부터 우리 귀한 요람동이들 또 부모님들, 선생님들 다 지켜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요람동이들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린 채 웃으며 마음으로 혼잣말을 했습니다. 어떻게 백 살이나 먹은 사람이 아기를 낳을 수 있을까? 사라는 나이가 아흔 살인데 어떻게 아기를 낳을 수 있을까? 창세기 십칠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웁스. 하나님은 전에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셨습니다. 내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고 땅의 티끌처럼 많게 해주겠다라고 언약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지 이십오 년이 지났지만 아브라함과 사라에게는 자식이 없었습니다. 베이비가 없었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너무 슬펐습니다. 왜 우리에게는 자식이 없을까? 왜 우리에게는 귀여운 아가가 없을까? 이렇게 슬퍼했습니다. 자, 그러면요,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아브라함과 하와가 계속 슬퍼하도록 그대로 놔두셨습니까? 어떻습니까? 예, 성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Let's see the Bible. 우! 하나님께서는요, 아브라함과 하신 언약을 항상 항상 기억하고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이 언약을 지키시기 위해서요, 하나님께서는 구십구 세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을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년 이맘때에 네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언약을 하셨습니다. 아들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이때 당시에 아브라함은요, 나이가 구십구 세 할아버지였습니다. 그리고 사라는 잉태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경수가 끊어졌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도 사라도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듣고 웃어버린 것입니다. 이 일이 어떻게 있을 수가 있어? 안 돼. 이렇게 웃어버렸던 것입니다. 그런데 보세요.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일 년 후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를 통해서 아들 이삭이 태어나게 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아하! 이처럼 하나님은 언약을 꼭 이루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언약의 하나님을 항상 믿고요, 항상 의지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위. 자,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세요. 기억하십시다. 우리 하나님은요, 아이를 잉태하시고 또 태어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자녀는 누구의 것이에요? 하나님의 것이에요. 하나님의 기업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내년 이맘때에 아브라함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라는 이 말씀처럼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어머니의 태에서부터 잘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처럼 우리를 자세히 아시는 분은 없습니다. 예. 자, 한번 언약하시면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 우리를 그 누구보다도 자세히 잘 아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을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믿고 의지하면서 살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아브라함과 사라처럼 항상 웃을 수가 있고요, 기뻐하고 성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요람동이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 우리를 가장 잘 아시는 이 하나님을 항상 믿고 의지하고 살아서 이 세상에서 항상 승리할 수 있는, 건강하게 지혜롭게 자랄 수 있는 우리 요람동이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하고 언약하신 것을 꼭 지키신 분이시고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분이시고 또한 우리를 가장 잘 아시는 분이신데 아브라함과 사라는 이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럴 때 결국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얻을 수가 있었고 기뻐하는 삶을 살 수가 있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아브라함과 사라처럼 이 하나님을 꼭 믿고 어렸을 때부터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전능하신 하나님, 이 하나님을 꼭 의지하며 살겠습니다 결심한 우리 요람동이들 머리 위에 부모님들과 우리 요람나라부와 선생님들과 우리 워싱턴 성광교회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자, 이제 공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람동이들 선생님과 함께 공과 활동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뿅뿅뿅 병아리는 찬양 불러볼까요? 뿅뿅뿅뿅 병아리는 알고 있나봐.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하하하하 하나님 감사합니다. 물 한 모금 물고도 하늘을 보내. 자, 선생님 따라하세요. 하나님, 하나님. 아브라함. 우리 계속 아브라함의 이야기 배우죠? 아브라함. 그러면 오늘은 이삭. 베이비 이삭. 자, 오늘은 이삭이 태어났어요 라는 제목으로 이야기 들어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전에 아브라함에게 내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티끌처럼 많이 나게 해줄 거야 이렇게 언약의 약속을 하셨어요. 그런데 친구들, 이십오 년이란 긴 시간이 지나도 아들이 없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사라는 너무너무 슬펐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약속을 계속 잊지 않고 기억하고 계셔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다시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셨어요. 아브라함아, 내년 이맘때는 너한테 아들이 있을 거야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런데 친구들, 여기 좀 보세요. 아브라함과 사라는 이렇게 할머니, 할아버지가 됐어요. 이제 더 이상 아기를 낳기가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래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약속해 주셨으니까 반드시 이루어 주셔요. 다음에 이렇게 예쁜 베이비 이삭을 하나님께서 선물해 주셨어요. 그래서 아브라함 할아버지와 사라 할머니는 하하하하 호호호 웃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도 이렇게 이삭이 태어난 거를 축복해주고 기뻐했답니다. 사랑하는 요람동이들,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것은 꼭 이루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 언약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면서 살아야 돼요. 우리 요람동이 친구들도 우리 하나님이 언약하신 것은 꼭 이루어 주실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 누구보다도 우리를 너무너무 잘 아시고요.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돌봐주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항상 믿고 하나님을 항상 의지하면서 살아야 해요. 이럴 때 우리가 항상 웃을 수 있고 기쁜 일이 많이 많이 있을 수 있답니다. 자, 그럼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생각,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하나님은 언약하신 것, 약속하신 것은 꼭 이루어 주시는 분일까요? 아니면 이루어 주시지 않는 분일까요? 음? 네, 맞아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약속해 주신 것은 꼭 이루어 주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이번 한 주간도 사회성 영역으로 우리 엄마랑 아빠랑 언니 오빠랑 약속한 것이 있으면 꼭 지키는 한 주가 되도록 해요. 알았죠, 친구들? 자, 이제 엄마랑 아빠랑 열심히 공과 활동지 해보도록 해요. 선생님하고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